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환승연애 삼 십육 화 서경의 이간질 프리퀄 장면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주원이 설거지를 하고 있자 서경이 와서 오늘 데이트가 어땠냐고 묻습니다. 밥 사주니까 좋았다는 말에 그럼 속마음 문자를 종은이한테 하라고 말합니다. 주원은 상식상 말이 안 되는 말이니 왜 이럴까 하면서 그냥 웃으며 넘어가려는데 계속해서 명령조로 얘기합니다. 실제 연인 관계에서도 연상이다 보니 이런 식의 대화가 많았을 것 같네요. 종은이한테 하라고 세 번이나 강조해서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강조되고 반복되는 말은 주원이를 불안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라고 하는데 마치 종은이를 위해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사실 본인을 위한 선택을 해줘 라는 말을 안 하는 거죠. 그 장면을 보고 경악을 하는 예원의 모습이 잡힙니다. 예원은 지속적으로 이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점을 이후에도 언급하기도 하죠. 왜 자꾸 이런 장면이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유정이 있는 상황에서 서경과 주원이 대화를 나눕니다. 중요한 것은 유정 또한 이 구도를 인지하고 있고 서경은 말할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대화를 나누게 된 배경이 주원이 아 무서워 라고 말했기 때문에 시작된 겁니다. 이때 티를 내지 말았어야 합니다. 유정이 주원에게 메시지를 안 하게 된 것 또한 이런 주원의 행동이 컸다고도 봅니다. 근데 그걸 차치하고 일단 여기서 대화를 한 컷 한 컷 보시겠습니다. 서경은 여기서 뭘 무섭냐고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하라면서 다시 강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유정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하죠. 둘만의 뭔가가 있다고 전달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가 시킨 지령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지령의 뜻을 생각해보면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전달하는 거로 결국 주원과의 관계적 우위에 자신이 존재한다는 걸 드러내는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의도했든 안 했든 티를 내버린 거죠. 이어 그래야 좋을 거야 라고 하며 안 하면 큰일 난다는 식으로 얘기하죠. 근데 그 이후 갑자기 아니야 너 마음 가는 대로 해 라며 발을 뺍니다. 이게 여러 의미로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나는 운을 띄운 것 뿐이고 선택은 주원인데 주원이 종은을 선택한다면 유정은 그저 후보 중 하나다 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명하는 셈이 돼버리는 것이고 자신은 그 선택을 엄청나게 강요한 것은 아니다 라는 식의 약간의 보험을 들어놓는 교묘한 화법입니다. 이게 왜 교묘하냐면 아니야 너 마음 가는 대로 해 라는 말을 주원과 일 대일로 있을 때는 절대로 하지 않았던 말이고 이후에도 거의 안 했던 말인데 그저 유정 앞이기 때문에 스탠스를 잠깐 바꾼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바꾼 척 한 거죠. 그리고 데이트한 사람에게 문자를 보내라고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유정에게는 거의 전쟁 선포인 거죠. 유정은 깨닫습니다. 지금 질투하고 있는 거구나 라고 말이죠. 예원은 서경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합니다. 유정 들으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이런 서경의 태도를 보고도 주원은 둘 중 누구한테 보낼지 헷갈려 합니다. 답이 없는 거죠.